되겠습니다.
차장 앞으로 나오세요. 아까 권성동 의원님 질의에 이 통계청이 이러한 어, 주요 현안에 대해서 뭐 저 고용 최근 취업자 증가폭 둔화 원인 이런 분석 같은 거 한 적이 있다.
네.
그리고 그렇게 보고한 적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네. 이번에 제가 낸 것은 국회의원님들이 관심이 있어서 넣었다고 그냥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과거에 있었다라는 것을 제가 기억을 더듬어 보니까 예전에 부분적으로 조금씩 있었던 것 같습니다. 과거에 특히 경제가 굉장히 어려울 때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자 차장님, 이 자리는 국정감사 자리입니다.
네.
잘 기억이 안 나면 기억이 안 납니다라고 답변을 해야지 마치 그런 사실이 있었던 것처럼 답변하셨습니다.
네.
아까 분명히 그렇게 하셨죠?
제가, 제, 제가 말씀드린 것은 이번에
그런 적이 있었다는 취지로 답변하셨습니까? 안 하셨습니까?
부분적으로 조금 했었다고 얘기를 드린 것 같습니다.
아니 어쨌든 부분적으로든 뭐 전반적으로든 한 적이 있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네.
국정감사는 그래서 답변을 잘 하셔야 됩니다. 정확하게 모르는 부분은 기억이 없다고 해야 됩니다. 제가 최근 십 년치 국정감사 업무 현황 보고 다 뒤져봤어요. 한 건도 이렇게 주요 현안 하면서 이런 분석 자료 낸 적이 없습니다. 차장 들어가세요. 통계청장이 바뀌니까 이런 걸 가져온 거예요. 이거 말이 됩니까? 통계청장.
네.
통계청장으로 업무에 임하면서 과거 국정감사 자료 본 적 있습니까? 없습니까?
아, 전년도 것만 봤습니다.
전년도 거에도 없죠? 제가 지금 다 봤습니다.
네.
근데 왜 이런 거 제출합니까? 게다가 이 분석이 뭐 정확하기라도 하면 말을 안 하겠어요. 자, 통계청 업무, 분석 업무가 통계청 업무입니까? 아닙니까?
네. 아까 그 분석을 어떻게 해석할 걸 가지고 이, 이견의 여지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만, 아, 분석의, 분석 통계청, 네, 네.
네, 아니요로 답변하십시오.
분석, 통계청의 업무 영역입니다.
업무 영역이다? 그럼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엉터리 같은 분석 자료 하겠다?
네. 아니요, 엉터리 같은 분석 자료라고, 어, 엉,
자, 하나하나 따져보겠습니다. 통계청의 주요 업무는 통계를 아까 분명히 이렇게 얘기를 하셨, 하셨습니다. 분석은 업무가 아니다.
네.
왜, 왜 말이 바뀝니까? 왜 또 분석이 업무가 됐습니까?
네, 아까 그 서영수 의원님 질의 때, 질의 때 그 부분이 아, 저희 법령에 어떻게 규정되어 있는지 다시 상기시켜 주셔서 저희가 분석을 어떻게 해석하는지에 따라서는 그것이 저희 업무로 어, 볼 수도 있다라는 취지로 다시 어, 발언을 정정하였습니다.
그러면 아직까지 업무도 파악하지 못하고 계셨습니까?
그럼 분석을 제대로 하셔야죠. 분석이라는 것을 아마 정의 규정에 따라서 그 분석에 아마 그 법령의 분석은 제가 보기에는 정책적인 분석이 아니라 통계를 읽는 것, 뭐 이런 것을 이야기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 오늘 낸 것은 통계를 읽는 것을 넘어선 범위라는 걸 지적하는 겁니다. 아까 제가 경기적 측면과 인구 효과적 측면은 대강 이야기했습니다. 자, 구조적 측면 뭐라고 썼는지 보겠습니다. 무인화기기 온라인 쇼핑 확대 등 유통구조 변화, 그리고 자영업자 시장 포화에 따른 구조조정의 영향으로 서비스업 취업자 감소, 이렇게 했습니다.
네.
자, 자영업자 시장 포화에 따른 구조조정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래놓고 통계는 자영업자 증감만 나왔습니다. 자영업자가 감소한 것이 자영업자 시장 포화라고 분석한 이유는 무슨 통계에 근거한 겁니까?
네, 일부 저 분석에서 저희가 충분히 근거가 뒷받침되지 못한 점이 있는 걸 인정합니다. 그럼 다음번에
자, 그 근거가 뒷받침되지 않은 걸 갖다가 이렇게 갖다 낸 것이 이게 바로 코드 통계청이란 얘기입니다. 잘못된 거죠?
네, 네.
자영업자 증감밖에 없는데 자영업자 시장 포화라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이렇게 분석하는 것이?
저희 통계로 입증될 수 없는 부분을 그렇게 해석한 것에 대해서
그러니까 입증될 수 없는 부분을 갖다가 지금 통계청장 아침부터 계속 답변하는 것이 정부에게 유리한 것은 통계에 있습니다. 정부에게 불리한 것은 통계로 확인되지 않습니다. 그래놓고 통계로 확인된다 그러면서 여기 써놓은 거 보면 말도 안 되는 게 통계로 확인된다고 이렇게 제출하고 있어요. 이게 바로 코드 통계라는 겁니다. 이거 통계청장이 오죽했으면 여태까지 하지 않던 업무 현황 보고를 하겠습니까?
그 오해가 솔직히
통계청장이 어떻게 했길래 이런 걸 업무 현황 보고에 집어넣게 됩니까?
네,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그 제가 네, 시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못된 거죠? 사과하십시오.
네, 그 해석에 논란의 여지가 있는 부분을 업무 자료에 포함시킨 거에 대해서 사과드리겠습니다.